안녕하세요. 과학 김충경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5번째 시간입니다. 현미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배울 현미경은 광학현미경과 실체현미경입니다. 과학책 102쪽에서 103쪽, 93쪽을 참고해 주세요. 5단원에서는 지난번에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와 세균, 오늘은 광학현미경과 실체현미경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됩니다. 앞으로 이런 공부를 하게 됩니다. 5단원 다양한 생물과 우리 생활에서 여러 가지 작은 생물들을 관찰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눈만 가지고서는 관찰할 수가 없습니다. 그럴 때 필요한 것이 바로 현미경입니다. 여러 가지 방법으로 관찰할 때에는 눈으로 관찰한 것과 돋보기로도 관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관찰해서는 잘 보여지지가 않기 때문에 실체 현미경과 광학현미경을 사용합니다. 실체 현미경은 물체의 모습을 약 20배 정도 확대해서 볼 수가 있고요. 광학현미경은 약 400배 정도 확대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때 현미경으로 물체의 모습을 확대하는 정도를 배율이라고 합니다. 현미경의 배율은 접안렌즈의 배율 곱하기 대물렌즈의 배율이에요. 접안렌즈가 10배, 대물렌즈가 4배라면 물체를 40배 확대해서 관찰할 수 있어요. 자, 지금 보여지는 것이 광학현미경입니다. 여기 눈을 갖다 대는 곳을 이렇게 사람의 눈을 갖다 대는 것을 접안렌즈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재물대라고 하는 곳에다가 짚신벌레의 연구 표본이나 해캄 등을 올려놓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관찰하는 물체와 닿는 것을 대물렌즈라고 합니다. 자, 광학현미경은 여러 가지 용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여지는 것처럼 접안렌즈, 대물렌즈, 이것이 대표적인 것이고 빛의 양을 조절하는 조리개도 있습니다.
그 다음 재물대는 물건을 관찰할 표본을 올려놓는 것입니다. 그리고 대물 렌즈는 물체의 모습을 크게 확대해주는 렌즈입니다. 광학현미경을 가지고 짚신벌레나 해캄 등을 관찰합니다. 지금 보여지는 것이 짚신벌레를 이것은 돋보기로 관찰한 것이고 해캄은 눈으로 관찰한 것입니다. 이렇게 관찰하는 것보다 지금 보여지는 장면이 해캄을 광학현미경으로 관찰하는 것입니다. 받침 유리 위에 해캄을 올려놓고 그 다음에는 덮개 유리로 덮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광학현미경에다가 해캄 표본을 올려놓은 것을 관찰하는 것입니다. 지금 광학현미경을 통해서 본 것은 해캄이 약 400배 확대되어져서 잘 관찰할 수 있습니다. 실체 현미경을 사용하는 법은 과학 99쪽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여지는 것이 바로 접안 렌즈입니다. 접안 렌즈는 이곳에다가 여러분들의 눈을 갖다 대는 것입니다. 대물 렌즈라고 하는 것은 물체를 관찰할 수 있는 렌즈입니다. 재물대라는 것은 표본을 올려놓는 것을 재물대라고 합니다. 지금 보여지는 장면은 실체 현미경으로 빵 곰팡이를 관찰한 것입니다. 약 20배 정도 곰팡이가 확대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실체 현미경과 광학현미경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짚신벌레와 해캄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